오늘 예배를 통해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25절에서 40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267페이지 신명기 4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건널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속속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훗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사모하였노라. 하늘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무도하여 버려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리라 하심이 본과 같느니라.
그런즉 너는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시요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그러하실까요? 죄에 대하여 그리고 우상숭배에 대하여 그러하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결코 참아보지 않으시며 또 그 죄로 인한 결과도 절대 간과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질투는 바로 우리를 위한 것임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택하신 우리를 사랑하셔서 반드시 구원으로 이끌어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소멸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 구원에 이르도록 질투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에는 저주와 축복이 반드시 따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신명기의 지난 시간들을 통해서 언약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몇 차례 있습니다. 언약은 둘 이상의 계약 당사자 간에 이루어지는 약속인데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진 약속인 이 언약은 첫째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맺으시는 약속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약속인 언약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로 찾아오셔서 그 약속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언약의 특징은 언제나 그 언약에는 복과 저주가 함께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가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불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도 그를 떠나서 돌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명기는 시내산 언약의 확인과 갱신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함께 살펴본 신명기 4장 15절에서 24절의 말씀에서는 시내산에서 수여하신 이 10계명 가운데서 특별히 제2계명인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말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언약과 그 언약에 따른 복과 저주를 재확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내용을 추가적으로 설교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말씀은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 때 맞닥뜨리게 될 저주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복과 저주의 비율이 어떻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50대 50인 것 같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잘 가만히 살펴보면 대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불순종하면 받게 되어질 저주와 그것에 대한 경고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속히 망할 것이다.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다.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다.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다. 이런 무서운 저주의 말들이 계속해서 반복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때 언약의 곳곳에 함정을 파두시고 너희들 이거 안 지키면 죽어 하고 지키나 안 지키나를 보면서 그것을 즐기시는 분이라는 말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경고 문구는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출입금지, 위험, 경고, 이런 표지판들은 붉은색의 붉은 글씨나 아니면 검정색과 노란색을 함께 써서 눈에 확 뜨이게 하고 다른 내용보다 더 두드러지도록 배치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조심하라는 거죠. 생명과 직결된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쓰여진 문구대로 잘 지켜서 어떻게 하라고요? 당신의 생명과 안전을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적 저주를 더 강하고 더 많이 언급하신 이유는 그것만은 너희가 피해서 너희의 생명과 안전을 잘 지키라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25절에서 28절 말씀까지를 보면 강하게 저주의 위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을 헌신짝처럼 팽개치고 얼마나 빨리 우상숭배에 물들어가게 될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가슴 아픈 사랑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주에서부터 끌어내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본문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32절부터 38절까지는 하나님을 깊이 생각해 보라고 지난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언급합니다. 마치 탕자를 돌이키기 위해서 그가 그에게 과거에 베풀었던 지난날의 사랑과 행복했던 시절을 되짚어주는 어머니의 마음과 같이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39절에서 40절에서는 언약에 대한 당부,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라는 말씀과, 그리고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라는 축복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언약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행위 언약이고, 둘째는 구속 언약, 마지막 세 번째는 은혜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은 이 언약의 당사자들이 행위의 여하에 따라서 죽음과 영생이 결정되기 때문에 행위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너희가 그것을 행하면 살고 지키지 않으면 죽을 것을 약속하신 것이 행위 언약입니다. 가장 처음 행위 언약은 아담과 맺으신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찾아오셔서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을 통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하여 아담과 체결하신 이 행위 언약의 궁극적인 약속은 영생입니다. 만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두렵게 간직하고 소중하게 생각해서 그 언약을 절대적으로 믿고 끝까지 순종했다면 그들은 마침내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고 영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3장 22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시고, 24절에서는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십니다. 행위 언약의 궁극적인 약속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영생입니다. 그러나 언약을 범한 자는 결코 영생할 수 없음을 이 창세기 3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약의 두 번째 특징으로 말씀드렸던 언약에는 복과 저주가 함께 나타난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언약의 종류 두 번째는 구속 언약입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맺으신 언약이 아니라 성부이신 하나님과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맺으신 언약입니다. 이 구속 언약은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창세 전에 세우신 언약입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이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해서 에덴에서 쫓겨난 인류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언약을 완전하게 성취시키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말하자면 아담이 지키지 못한 행위 언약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키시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이 계약의 당사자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요구하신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먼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대표성의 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인류가 죄 아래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로 모든 인류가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즉 아담은 인류의 대표로서 인류에게 죄와 사망을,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대표로서 인류에게 용서와 구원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아담과 예수는 단순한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약속을 체결한 인류의 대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그래서 인류를 대표하기 위해 사람이 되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하시고, 구속 언약의 대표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시고 마침내 인류 역사 가운데 성육신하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심으로써 언약의 궁극적인 약속인 영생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아담이 지키지 못한 행위 언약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키시도록 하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요구한 것 두 번째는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심으로써 율법의 의를 충족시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의 죄를 지시고 그들이 받아 마땅한 형벌을 대신 지심으로써 죄인들의 죄를 속하시는 일을 담당하셨습니다. 첫째 아담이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율법의 의를 충족시키시고 구속 언약의 요구를 확실하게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3장 19절에서 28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 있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이 로마서의 말씀은 우리가 얻은 이 구원과 영생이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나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공의의 재판관 되시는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속 언약의 실천을 근거로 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성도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의롭다 인정하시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속 언약은 은혜 언약을 성취시키기 위한 법적인 근거가 됩니다. 성경에 나타난 언약의 종류 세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은혜 언약입니다. 구속 언약이 타락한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세우신 언약이라면, 은혜 언약은 하나님께서 죄악된 인간들과 세우신 언약입니다. 앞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진 언약의 특징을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진 언약의 세 번째 특징은 언약의 파기는 언제나 인간 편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을 언약을 세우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영원한 속죄와 구원의 언약, 바로 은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은 구속 언약의 법적인 근거를 두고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속 언약이 죄인인 우리의 이 법적인 문제를 해결한 것이라면 은혜 언약은 죄인인 우리의 상태를 의인의 상태로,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었던 우리의 관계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회복시키시는 것이 바로 은혜 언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의 말씀과 같이 구원의 유일한 조건인 믿음까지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거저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이 은혜 언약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에 근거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행위 언약은 이 언약을 이행할 의무와 책임이 언약의 당사자인 인간에게 주어져 있는 반면에 은혜 언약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또 우리와 맺어진 언약이기 때문에 그 언약의 이행을 그리스도께서 보증하십니다. 인간이 누리는 다만 이 은혜 언약의 당사자가 됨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언약은 행위 언약과는 달리 무슨 조건이 요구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뜻하신 자로 말미암아 값없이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자신의 독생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뉩니다. 그런데 흔히 구약 성경을 율법으로, 신약 성경을 복음으로 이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구약 시대에는 율법으로 구원을 받고 신약 시대에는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심각한 오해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은혜로만 구원의 선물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율법과 복음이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같은 기초 위에 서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것을 깨달아야만 율법과 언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의 참뜻을 바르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맺은 시내산 언약 역시 하나님의 은혜 위에 기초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행위 언약을 통해 복과 저주가 나타난다고 해서 복은 좋은데 저주는 싫어. 근데 그 저주가 하나님의 언약에 나타나니까 그 저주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닫고 언약을 거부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의 이행에 대한 저주의 말씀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언약에는 결코 저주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의 저주와 함께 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저주와 복 모두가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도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합니다. 어디 내놓기만 해도 깨질까 다칠까 한시도 눈을 떼지 못하고 온 신경을 자녀에게 쏟아붓습니다. 그러나 어디 말로만 자녀가 길러집니까? 자꾸만 집 앞 도로로 뛰어드는 아이는 말로 해서는 안 되면 매를 때려서라도 그러지 못하게 합니다. 왜요? 매를 드는 것도 자녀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사랑으로 길러내며 때로는 혼도 내고 때로는 매도 대는 부모의 마음을 어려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군대를 갔다 오면 효자가 되고 딸은 시집을 가면 효녀가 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겪어보면 부모의 마음을 알게 되고 부모의 사랑을 헤아릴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서 약속하신 저주까지도 그 언약의 기초, 그 언약을 떠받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저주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 소멸하시고 질투하시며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 맺어진 행위 언약의 당사자이지만 그 행위 언약의 기초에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음을 생각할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은혜 언약으로 맺어진 언약의 당사자들임을 잊지 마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신실하게 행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날마다 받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